상견례도 끝났으니까 결혼 준비 바로 하면 되겠다. 나는 급하게 하는 것보다 천천히 여유 갖고 하고 싶은데 어떻게 생각해? 좋지. 그럼 우리 이번 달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시작하자. 좋아. 우리 옷 먼저 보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괜찮은 곳으로 알아볼까? 음, 난 그런 거 잘 모르잖아. 너가 해줘. 그래. 우리 집도 알아봐야 하는데 그건 나중에 할까? 집은 내가 한번 알아볼게. 아는 형이 부동산에 있어서. 아, 알겠어. 참, 자기 지금 살고 있는 월세집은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정리하고 새 집 들어갈 준비해야 되지 않아? 그래야지. 슬슬 짐부터 싸놔야겠다. 안 그래도 계약 기간 다 되어 가거든. 그 집에서 되게 오래 지냈지. 대학교 때부터 쭉 연장하고 있다 했었나? 음, 학교 때부터 직장 다니는 지금까지 거의 칠 년을 연장한 것 같은데? 와, 그 정도면 집주인이 월세 좀 안 깎아줘? 월세는 안 깎아주지. 대신에 다른 방은 세 올렸는데 나만 안 올리긴 했어. 오, 그래도 집주인이 자기가 오래 살고 있는 거 알긴 아나 보다? 당연히 알겠지. 오다 가다 인사하고 만난 적도 있는데 반찬 챙겨주기도 하셨다니까. 맞다. 집주인분이 할머니라고 하셨나? 음, 그래서 그런지 손맛이 정말 대단하셔. 우리 엄마가 해주는 반찬보다 맛있더라니까. 나도 지난번에 자기 집 갔다가 김치 먹어봤는데 깜짝 놀랬었잖아. 그러니까. 그럼 집주인 할머니랑 친했겠다. 이번에 방 뺀다고 하니까 서운하다고 안 하셔? 글쎄, 문자로만 연락해놓고 전화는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 이번 주에 한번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때 무슨 말이라도 하겠지. 우리 결혼하고 나면 집주인 할머니나 찾아가 볼까? 가족도 아닌데 찾아가긴 무슨. 아니, 자기를 손주처럼 아끼셨는데 청첩장이라도 드리는 건 어때? 그 정도 사이는 아니야. 그래? 음, 밥이나 먹으러 가자. 다음 주. 여보세요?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뭐 했길래 전화도 안 받고. 아, 미안, 미안. 내가 최근에 갑자기 바빠져서. 회사 일? 음, 미안해. 퇴근하고 집에 가면 골아 떨어져서 연락할 정신이 없었네. 대체 얼마나 바쁘길래? 몰라. 갑자기 물량이 많아져서. 그래? 그래서 집주인은 만났어? 음, 월세집 정리했고? 어, 정리했어. 이번 계약 끝나면 방 빼기로 했어. 그럼 우리 드레스 보는 건 어떡할 거야? 원래라면 내일 가기로 했잖아. 음, 안 그래도 그 문제 때문에 너한테 조만간 연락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우리 결혼 미뤄야 할 것 같아. 뭐? 왜? 회사 일 때문이야, 회사 일. 아니, 대체 회사 일이 얼마나 바빠졌길래 우리 결혼까지 못할 정도라고? 어, 일일이 다 말할 수가 없네. 미안하다.
아, 그럼 언제까지로 미뤄야 하는데? 그걸 잘 모르겠어. 아무래도 이번에는 어려울 것 같아. 결혼 때문에 회사를 관두라고 할 수도 없고 사정이 안 되면 어쩔 수가 없지만. 이해해줘서 고마워. 조만간 만나서 내가 자세히 이야기해줄게. 그래. 며칠 후. 자기야. 어, 깜짝이야. 여, 여긴 어떻게 왔어? 그냥 지나가는 길에 들렸지. 근데 아직 여기 있는 거야? 짐을 다 못 뺐어? 원래라면 저번 주말이 계약 만료였잖아. 어, 그랬지. 근데 왜 여기서 나와? 지금 출근 복장 같은데? 어? 어. 아니, 근데 너 왜 출근 안 하고 여길 왔다 갔다 하고 있었어? 나 몸이 좀 안 좋아서 월차 냈지. 여기 앞에 대학병원 있잖아. 아, 그렇구나. 아니, 왜 대답을 안 해? 왜 여기서 나오냐니까? 집 안 뺐어? 아, 어, 안 뺐어. 계약 연장했다고? 어, 왜? 어차피 우리 결혼도 미루기로 했고 마땅히 옮길 집도 없어서. 이거 연장하면 내년 가을까지는 기간 유지해야 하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럼 우리 내년 가을까지도 결혼 안 할 거라고? 음. 뭐야 대체 무슨 일 있는 거지? 회사 잘렸어? 아니야, 그런 거. 그럼 무슨 일이 그렇게 바쁘길래 결혼을 내년에도 못할 지경이야? 아이씨, 그냥 좀 그런 줄 알면 안 돼. 내가 이 정도까지 말했으면 말하기 곤란한 사정이 있나 보다 하고 넘어가면 될 것을 넌 꼭 사람을 쥐잡듯 잡더라. 뭐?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 일 많아 죽겠는데 제발 너까지 이러지 마라. 너한텐 화내고 싶지 않다. 진짜 무슨 일 있는 거야? 나중에 때 되면 말해줄게. 그러니까 제발 좀 기다려줘. 내가 연락이 늦거나 없더라도 좀 참아줬으면 좋겠어. 지금 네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건 딱 그 정도야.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그래, 알았어. 대신 해결되면 꼭 말해줘. 어. 한 달 후. 자기야. 어, 뭐야? 네가 왜 여기 있어? 내가 연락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했더니 이젠 내 뒤까지 밟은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나 회식 온 건데. 아, 회식? 자기야말로 여긴 웬일이야? 자기도 회식 왔어? 어? 어, 아니, 나는 아는 사람 좀 만나러. 그래? 아는 사람 누구? 어, 그게... 여기 있었네. 아, 아, 네, 자리로 가려고 했어요. 근데 이 여자는 누구야? 아, 결혼하기로 했었다는 여자? 누구세요? 아, 혹시 자기 할머니 되셔? 음, 그게 내가 살고 있는 원룸 집 주인이셔. 집주인? 너 아직 이 여자 정리 안 했니? 내가 헤어지라고 했을 텐데. 죄송해요. 시간이 없어서 아직 말을 못했어요. 나 오래 못 기다려. 빨리 정리해. 네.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저희 보고 헤어지라고 그랬어요? 넌 가만히 있어. 저 누나 자리에 먼저 가 있으면 빨리 얘기하고 갈게요. 그래, 나 속앓이 그만 시키고 제대로 정리하고 와. 네. 이봐요. 나랑 얘기해. 저 집주인 뭐야? 자기가 뭔데 우리더러 헤어지라 말아야? 일단 나와. 아니 저 할머니 뭐냐고. 너희 집 할머니도 아니잖아. 그런데 무슨 자격으로 저런 말해? 나가서 얘기하자니까. 곧바로. 저 할머니 데리고 오라니까? 자꾸 할머니 할머니 거리지 마. 네가 함부로 말할 수 있는 사람 아니거든. 하하하, 진짜 웃긴다. 할머니를 할머니라고 하지 뭐라고 해? 그런 불쾌한 어감으로 부르지 말라고. 설명이나 해. 도대체 저 할머니 뭐냐고. 왜 우리 보고 헤어지라고 하는 건데? 너는 또 왜 저 할머니랑 단둘이 술을 마시고 있어? 두 사람 그 정도로 가까운 사이였어? 어, 우리 가까운 사이야. 우리? 혹시 친척 할머니라든지 뭐 그런 분이셔? 아, 사실 너 충격받을까 봐 내내 말 못했는데 아무래도 너랑 나 결혼하기 힘들 것 같다. 뭐? 왜? 설마 저 할머니가 헤어지라고 그래서? 어. 저 할머니가 뭔데? 혹시 그동안 바빠서 연락 못한 것도 저 할머니 때문은 아니지? 맞아. 뭐라고? 나보다 저 할머니 말이 더 중요하다는 거 아니야. 왜 우리 관계를 저 할머니가 결정하게 해? 지금 나만 이 상황이 이해가 안 되나? 지금부터 잘 들어. 이해되게 한 번에 설명해 줄 테니까. 어차피 들킨 마당에 나도 더 이상 숨길 필요 없을 것 같다. 숨겨? 뭘 숨기고 있었는데? 저 할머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야. 뭐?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나 네가 아닌 저 사람 사랑한다고. 이미 연애 시작했어. 아니, 야, 장난하니? 몰래카메라야? 뭘 몰래카메라야. 네가 믿든 말든 그건 네 문제고 난 할 말 다 했어. 앞으로는 지금처럼 우리 사이 간섭하지 마. 우리 오늘부로 헤어지는 거니까. 하하, 잠깐만. 우리 지금 정말로 헤어지는 거야? 저 할머니 때문에? 어, 바람 핀 건 미안하다. 기가 차서 웃음밖에 안 나오네. 차라리 나한테 마음이 식었다거나 계속 회사 핑계를 대거나 아니면 하다못해 더 잘나고 어린 여자랑 바람이 났다고 해. 뭐? 아니, 어이가 없잖아. 할머니를 좋아하게 돼서 나한테 이별 통보하는 게 정상적이라고 생각하니? 세상에 이런 어이없는 이별이 어딨어? 네가 뭐라고 생각하든 관심 없다니까. 난 해줄 말 다 했어. 너랑은 끝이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마. 내 여자친구가 너 별로 안 좋아해.
나 이거 이해 못해서 못 헤어지겠다. 저 할머니 데리고 나와. 네가 거짓말하는 건지 아닌지 확인해보게. 당장 데리고 나오라고. 왜 이래? 구질구질하게. 구질구질해? 난 지금 어처구니가 없어서 사실 확인을 하고 싶을 뿐이야. 너무 웃기잖아. 집에서 뭐 때문에 파혼했냐고 물어보면 네가 할머니를 사랑하게 돼서 파혼했다고 해야 돼? 그게 뭐 사실이구만. 이걸 우리 엄마 아빠가 납득하겠니? 그냥 네가 날 질려해서 버렸다고 하는 게 훨씬 설득력 있겠어. 그럼 그렇게 말하든가. 누가 뭐라고 해도 지금부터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저 여자야. 여자? 진짜 살다 살다 할머니더러 사랑하는 여자라고 부르는 이십 대 남자는 처음 봤다. 너 혹시 저 할머니한테 약점 잡혔니? 그런 거 없어. 아니 그렇잖아. 그런 게 아니라면 어떤 정상적인 인간이 결혼 앞두고 갑자기 집주인 할머니를 사랑해? 할머니가 자기 재산이라도 너한테 넘겨준대? 그것도 아니면 혹시 네가 불쌍한 할머니 꼬드겨서 유산이라도 나눠 받으려는 거야? 야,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해. 내 여자에 대해서 함부로 얘기하지 마. 내 여자? 와, 너 진심이네. 난 항상 진심이야. 너랑 사귀고 결혼 생각했을 때도 진심이었고, 물론 결과는 이렇게 됐지만. 근데 갑자기 나 말고 저 할머니한테 진심이 돼버렸다고? 그래. 와, 이해가 안 되네. 너는 내가 어느 할아버지 보고 내 남자라고 결혼 못하겠다고 하면 이해하고 순순히 물러날 수 있어? 어, 나는 대인배니까. 이게 대인배 소인배 문제라고 생각해? 아, 몰라. 너 알아서 생각해. 아무튼 우리는 여기서 끝난 거야. 같은 얘기 반복하게 하지 말고 다신 보는 일 없도록 하자. 혹시 지나가다 마주치더라도 아는 척 하지 마. 아, 내 여자친구 기다려서 그만 가볼게. 잘 살아. 야! 아, 또 뭐? 너 나 포기하고 할머니 선택하는 거 후회 안 하지? 후회를 왜 해? 그래, 그럼 가. 나도 더 이상 이상한 놈 안 붙잡을래. 붙잡으면 나까지 이상한 년 되는 기분이야. 뭐? 그만 가봐. 다신 네 앞에 안 나타날 테니까.
오 년 후.
저기요. 어, 깜짝이야. 누구세요? 나야, 나. 기억 안 나? 우리 결혼까지 할 사이였잖아. 기억 안 날 수가 없을 텐데. 아, 네가 웬일이야? 꼴은 또 왜 이 모양이고 면도 안 하고 사니? 나 좀 도와줘. 네 도움이 필요해서 기다렸어. 도움? 어. 뭔지 모르겠지만 왜 나한테 부탁해. 사랑하는 네 할머니한테 가서 들어달라고 해. 건물까지 있는 집 주인이니까 돈도 많을 거 아니야. 아님 지금은 하늘나라 가셨나? 그 인간 얘기는 꺼내지도 마. 헤어졌나 보네? 차인 거니? 찬 거니? 그게 뭐가 중요해. 너랑 내 사이에 풀 일이 더 중요하지.
풀 일? 우리한테 그런 게 남았던가? 두 번 다시 얼굴 보는 일 없게 해달라고 떠난 사람 아니었어? 그러고 내 연락 다 무시하더니 오 년 만에 거지꼴로 나타나서 뭐 하는 짓이야? 자기야, 나 사실 그 할머니한테 약점 잡혀서 어쩔 수 없이 그랬던 거야. 사실은 나 계속 너 좋아하고 있었어. 좋아하는 여자 놔두고 할머니를 만나야 하는 내 심정을 네가 알아? 뭔 개소리야. 사랑하는 여자라고 내 여자라고 소리칠 때는 언제고? 난 네가 이승기라도 되는 줄 알았다. 약점 잡혀서 그랬던 거라니까. 어느 미친 남자가 자기 엄마보다 나이 많은 할머니를 좋아하겠어. 그 할머니 그 당시에 예순다섯 살이었다고. 그 미친 남자가 너였어. 그래서 난 내가 그동안 미친 남자를 몰라보고 만났었구나 했었지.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우리 어디 가서 얘기 좀 하자. 싫어. 이미 끝난 인연이랑 얘기한다고 뭐가 달라져? 나한테 너는 어떤 개인사가 있었든 쓰레기 전남친일 뿐이야. 자기야, 나 너 아직도 좋아해. 그러지 말고 우리 다시 만나자. 나 너 못 잊었다니까. 할머니 만나더니 더 미쳐서 왔네. 나 결혼할 사람 있거든. 네가 날 잊었든 말든 내 알 바 아닌데 나까지 지난 오 년 동안 너만 보고 살았는 줄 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 결혼할 사람이라니? 어떻게 네가 결혼할 사람이 생겨? 똥차가 가니까 벤츠가 오던데 네가 직접 똥차 인증 안 해줬으면 내가 순진하게 당할 뻔했지 뭐냐. 스스로 나 버려준 건 솔직히 고마워. 결혼할 사람 누구? 사람 제대로 알아보고 만난 거야? 그 새끼 누구야? 당장 데려와. 내가 만나봐야겠으니까. 네가 뭔데? 너보다 훨씬 정직하고 이성적이고 정상적인 사람이야. 네가 무슨 수로 변호사 말빨을 이기냐? 변호사? 그래, 변호사야. 내가 법원 공무원이니까 들어오는 선자리가 다 변호사더라. 정말 변호사야? 그럼 더 나 좀 만나게 해줘. 왜 이래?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꺼져. 제발 나 한 번만 도와줘. 나 죽게 생겼다니까. 어, 택시 왔다. 택시 여기에요, 여기. 잠시 후. 자기야, 자기야, 나랑 얘기 좀 해. 미쳤어? 지금 날 뒤쫓아온 거야? 스토킹한다고 경찰에 신고할까? 내가 오죽 급하면 이러겠어. 제발 내 말 좀 들어달라니까. 나 어디 부탁할 데 없어서 너 찾아온 거야. 너 아니면 진짜 망하게 생겼으니까. 아, 한 번만 들어주면 다신 안 쫓아올게. 도대체 뭔데? 내가 오 년 전에 너한테 파혼하자고 한 거 그 할머니 때문인 건 맞는데 약점 잡혀서 그런 거라고 했잖아. 어, 사실은 그 할머니랑 계약했었어. 계약? 그 할머니가 오 년만 교제해주면 건물을 무상 양도하겠다고 하는 거야. 뭐? 장난하냐? 진짜야. 네가 안 믿을까 봐 내가 사진으로 증거물 다 찍어왔어. 이거 봐봐. 이게 뭐야? 그 할머니랑 교제하기 전에 작성한 거야. 서약서랑 약정서 받았고 우리 둘이 사인한 거랑 지장 여기 있지? 신분증까지 촬영한 서류도 있어. 근데 공증은 못 받았어.
말도 안 돼. 그 개소리가 사실이라고? 그렇다니까. 내가 무슨 생각으로 이걸 허락했냐면 오 년 후에 건물 받아서 풍족한 상태로 너랑 결혼하려고 했던 거야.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이 더러운 계약을 했던 거라고. 네가 미쳤구나. 그런 계약은 뭐 정상적인 짓인 줄 알아. 그렇게 말하면 내가 너한테 감동해서 고맙다고 눈물이라도 흘릴 줄 알았니? 지금 오 년째니까 건물 받았겠네. 그래서 나한테 다시 결혼하자고 하는 거야? 아니, 일단 더 들어봐. 마음 같아선 오 년간 그 고생하고 정말로 건물주 돼서 너한테 오려고 했어. 그 계약을 하고 오 년이 지났으니까 계약상으로 보면 내가 건물주가 되어 있어야 하는 거잖아. 어, 그런데 아닌가 보네. 꼴이 이 모양인 거 보니까. 음, 완전 사기당했어. 이 할매가 오 년을 더 교제하자고 하더라니까. 안 해주면 건물 안 준다고 협박하는 거 있지? 이제 와서 자기 멋대로 계약 조건을 바꾸는데 얼마나 기가 차던지. 넌 정말 인생이 다이나믹해서 좋겠다. 밋밋하게 살다 가는 사람들에 비해서 색다른 경험을 하고 가니까. 자기야, 나 정말 심각해. 이거 소송해서 건물 받아낼 순 없어? 너 법원 공무원이잖아. 법에 대해서 잘 알 거 아니야. 아니면 네가 결혼할 거라는 정혼자 좀 불러주라. 그 사람한테 도움받고 승소하면 내가 건물 지분 좀 떼줄게. 그깟 건물 없어도 이미 내 남자친구는 건물주야. 너 그 자식 돈 많은 거 보고 냉큼 넘어간 거 아니야? 그런 애들 나중에 무슨 짓 할지 몰라. 가진 거 많은 애들이 꼭 머리가 헷가닥 돌고 한다니까. 너처럼 가진 거 없는 놈도 머리가 헷가닥 도는데 뭐. 아, 자기야 제발. 아, 네가 무식해서 사기당한 걸 왜 나한테 와서 난리야. 어차피 성립 안 되는 계약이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성립이 안 되는 계약이라니. 불륜 대가로 부동산을 증여해 주거나 성매매 목적으로 대가 지급 약속을 하는 등 반사회적 질서 행위를 기반으로 한 서약서는 전부 다 무효야. 뭐? 그 할머니 미혼이야? 아니, 결혼하셨지. 그 할아버지 돌아가셨어? 아니, 살아 계셔. 그럼 너 불륜남이네. 뭐? 불륜해주는 대가로 건물을 받는다는 서약서이기 때문에 소송하더라도 그 서약서는 무효로 판명날 가능성 커. 그럼 나 허송세월 보낸 거야? 그러네. 그깟 건물 때문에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오 년을 날렸어. 그래도 서른다섯 살일 땐 소개팅이라도 가능했지. 마흔 살이 되어버려서 더 이상 네 이상형인 젊고 건강한 여자 만나기는 글렀다. 가진 게 없으니까 더 그렇겠네. <laughs> 말도 안 돼.
건물주라도 됐으면 마흔 살에도 어린 여자들이 줄을 섰을 텐데 차라리 현금을 달라고 하지 그랬니? 나 이제 어떡해? 자기야, 나 좀 도와줘. 건물 같은 거 안 받아도 되니까. 내 세월 잃은 거라도 복수할 수 있게. 어? 어떻게 소송할 수 있는 방법 없어? 할 수 있겠니? 불륜남 주제에? 그 할머니가 시켜서 그런 거라니까. 단지 시켰다는 이유로 부정행위를 저질러? 교육 덜 배운 초딩이냐? 판사는 워낙 학력이 높은 사람이라 그런 애 같은 변명은 안 들어줘. 나 진짜 억울해. 건물이라도 받았으면 이런 소리 안 하지. 이것도 결국 투정이네. 그냥 부정행위에 대한 대가라고 생각해. 남의 가정에 불화 일으켜놓고 건물 받고 떵떵거리며 잘 살 생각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인생 사는 게 그렇게 쉬운 줄 아니? 그럼 나더러 오 년 세월 그냥 포기하라고? 그것도 네가 선택한 네 인생이지. 어디서 재산을 날로 먹으려고 해? 남들은 죽자 사자 일해서 돈 버는데? 나 이대로 포기해버리면 진짜 죽을지도 모른다고. 에휴, 그렇게 억울하면 다른 순수한 할매 찾아서 다시 계약연애 해보던가. 이렇게 멍청한 인간인 줄 알았으면 결혼 약속까지 안 가는 건데. 나야말로 너랑 만났던 시간 날린 것 같아서 아까워 죽겠다. 다신 찾아오지 마. 경찰에 확 신고해버릴까 보다. 살다 살다 별 경험을 다 했습니다. 세상에는 또라이가 많다는 걸 예비신랑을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 법원 일하면 정말 이상한 사람 많이 보는데 예비신랑은 그 축에서도 으뜸에 속하네요. 하마터면 그 인간 때문에 제 인생을 송두리째 날릴 뻔했습니다. 그런 놈 피할 수 있게 채간 그 할머니한테 고마울 지경입니다. 어, 목말라. 음, 음. 뭐, 신발 이게 뭐야? 아이 참, 저거는 틀리야. 자느라 잠깐 빼놓은 걸 그렇게 던져버리면 어떡해. 빨리 주워서 닦아놔. 싫어. 내가 그런 짓까지 해야 돼? 왜? 이 건물 안 받고 싶어? 아, 알았어. 어, 내가 오 년만 더 참는다. 저놈도 이제 슬슬 질리는데 다른 놈이나 찾아봐야겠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부인이. 어, 동사무소에서 나왔다고? 아니요. 할아버지 부인 기술의 정석, 정석이 할머니가 바람을 피우고 있어요. 젊은 남자하고요. 그러니까 상간남 소송 하시라고요. 위자료 받고 그 남자 떨고 내시라고.
내가? 네! 나 독감 주사 맞았는데? 아니, 아우 속 터져. 할아버지 자식들 어디 있어요? 내가 얘기할 게 있어서 그래. 나는 됐어. 처자도 가서 맞아. 아유 진짜 할아버지 마누라가 바람났다고. 그래 그래 고마워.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지. 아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